먹는 것이 곧 나를 만든다. 안녕하세요, 리틀약사입니다. 여러분, 백신 맞으셨나요? 올 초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시작으로 얀센, 화이자, 모더나까지 왔는데요. 예, 아스트라제네카는 이 백신의 수급 문제 등으로 인해 오십 세 미만은 이 차로 화이자를 만든 이른바 교차접종을 하게 된 적도 있었죠. 저도 백신을 맞을 때가 되어서 나름 어떤 거를 맞으면 좋을까, 내가 맞을 때도 혹시 수급 문제로 교차접종이 있을까, 이런 궁금증으로 자료를 찾아보게 되었는데요. 이미 많은 전문가들이 자세히 다뤄주셔서요. 저는 그저 제가 찾아봤던 내용을 좀 가볍게 공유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영상을 만들어 봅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 접종 중인 아스트라제네카, 얀센, 모더나, 화이자 같은 백신들은요, 크게 두 그룹으로 나눕니다. mRNA 백신과 이 바이러스 벡터 백신인데요. 우리가 지금까지 맞았던 대부분의 뭐 독감 백신들은요, 살아있는 바이러스를 약하게 만들어서 주입하거나 바이러스 단백질 자체에 일부를 좀 넣어서 백신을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대표적인 코로나 백신들은 코로나 바이러스 단백질이 만드는 유전자, 즉 중간 도면을 내 몸에 주입해서 이 내 세포 안에서 단백질을 만들어 항체 반응을 유도하게 만든 것입니다. 특히 코로나 바이러스가 우리 세포로 들어가기 위한 첫 번째 열쇠 역할인 이 스파이크 단백질이라는 유전자를 주입하게 되죠. 물론 유전자를 주입한다고 해서 이들이 내 세포에 직접 들어갈 수는 없기 때문에 다른 운반체를 또 이용하게 됩니다. 아스트라제네카와 얀센 백신은 사람에게 감염을 일으키지 않는 이 아데노바이러스 안에 이 스파이크 단백질 디엔에이를 주입해서 만든 백신으로 바이러스 벡터라고 부릅니다. 결국 우리가 아스트라제네카를 맞게 되면 코로나 바이러스 스파이크 단백질에 대한 중화항체를 만들게 되고, 나중에 코로나십구가 들어와도 미리 만들어둔 중화항체가 코로나 바이러스의 스파이크 단백질을 무력화시켜 세포로 들어오고 싶어도 못 들어오게 이 감염을 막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아스트라제네카와 얀센 같은 바이러스 벡터 백신이 작동하는 방법입니다. 이와 다르게 모더나와 화이자 백신은요, 디엔에이의 다음 단계인 알엔에이를 이용한 백신입니다. 역시 세포 내로 바로 들어가지 못하기 때문에 지질을 이용해서 세포 내로 운반하게 만드는 원리인데요. 엠알엔에이가 우리 몸에 들어오게 되면 우리 몸의 세포는 알엔에이를 읽어서 코로나 바이러스의 스파이크 단백질을 만들게 되고요. 면역세포는 이를 바이러스로 인지해서 스파이크 단백질에 대한 항체를 만들게 됩니다. 이론적으로는 간단하지만 알엔에이 백신은요, 디엔에이보다 굉장히 불안정해서 만들기가 어렵습니다. 따라서 이 둘은 비슷해 보여도 원리의 차이로 장단점이 분명히 있을 수밖에 없죠. 먼저 아스트라제네카의 장점은 이 스파이크 단백질의 중화항체뿐 아니라 세포 면역 활성도, 즉 T세포 같은 면역세포들을 활발하게 해주는 힘도 커지게 만듭니다. 그리고 알엔에이 백신보다 좀 더 안정적이라요. 유통과 보관이 용이하다는 거죠.
이에 반해 모더나, 화이자 같은 mRNA 백신의 장점은요, 얀센이나 아스트라제네카에 비해 더 많은 중화항체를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mRNA 백신은 병원체의 유전자 정보만 알면 아주 빠르게 만들 수 있다는 속도전에서 아주 좋죠. 새로운 바이러스가 나타나도 그 바이러스의 유전자를 알면요, 거의 한 달 이내에 백신을 만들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항체와 면역활성도의 장단점이 약간의 차이가 있는 것을 보이시죠? 그렇다면 이런 장단점들을 이용해서 교차접종을 하게 되면 과연 어떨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교차접종의 가장 큰 장점은 면역활성에 있어서 서로가 가진 장점을 키울 수 있다는 겁니다. 아스트라제네카는 긴 면역기간과 내 몸의 바이러스를 죽이는 T세포의 활성에 장점이 있고, 화이자는 바이러스가 세포 내로 침투하지 못하게 하는 중화항체를 더 많이 만든다는 장점이 합해져서 이 서로의 단점을 조금은 보완되는 것처럼 보이니까요. 실제로 국립보건연구원 국립감염병연구소에서 아스트라제네카 동일 접종, 화이자 동일 접종, 또 아스트라제네카와 화이자의 교차 접종에 대한 효과 비교 연구를 발표했는데요. 아스트라제네카의 이 회 접종군에 비해 교차 접종군이 중화항체가 여섯 배가 높았고요. 화이자 이 차 접종군과 비슷했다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만 보면요, 장점이 훨씬 큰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한테 누가 너 그래서 교차 접종 할 거니? 라고 한다면 제 의지대로 맞을 수 있는 것이 아니지만 솔직히 전 제가 일부러 교차 접종까지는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요, 이론적인 장점에도 불구하고 그 장점 대비 부작용이나 안정성에 대한 부분이 아직까지는 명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앞서 본 국내 연구에서는 교차 접종 중 이 차 접종까지 끝나고 난 후에 이상 반응은 아스트라제네카 동일 접종군보다 많았지만 화이자 동일 접종군과 유사한 수준이었다라고 하였습니다. 란셋지에 실린 오십 세 이상의 팔백삼십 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는 확실히 가벼운 부작용이지만 교차 접종을 했을 때 동일 접종군보다 발열이나 피로 같은 부작용들이 더 많았다고 합니다. 이와 관련된 또 다른 최신 연구도 하나 찾을 수가 있었는데요. 국소적 반응을 보면 교차 접종 그룹이 가장 높았고 전신 반응은 세 번째로 높은 편이었으며 해열제 사용 기간은 두 번째로 높은 편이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교차 접종 시 발열이라든지 근육통, 두통 같은 부작용이 더 있을 수도 있다. 결국요, 교차 접종은요, 장점과 단점이 분명히 존재한다. 근데 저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제 개인적인 부작용의 우려가 효과의 기대보다 더 신중하게 생각해야 되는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아직은 좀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한 때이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자, 그 밖에 각 백신의 대표적인 부작용들도 있죠.
화이자나 모더나는 드물게 심근염 부작용이 보고되어 있는데요. 초반에만 잘 치료하면 치명적으로 되지 않고 그 치료약 역시도 소염 진통제니까요. 심한 근육통, 발열, 전신 반응이 생기면요, 진통제를 복용하시고 흉통이나 가슴이 답답해지면 반드시 병원으로 뛰어가셔야 합니다. 아스트라제네카와 얀센에 크게 주의할 점은 바로 혈전증인데요. 심한 두통이 이어지거나 특히 멍이 여러 군데 동시에 생기면 바로 병원에 가시길 추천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국내에서 허가될 것으로 보이는 또 다른 백신이 있습니다. 바로 노바백스인데요. 노바백스는 코로나 바이러스의 스파이크 단백질을 우리 몸에 주입해서 이 면역 반응을 일으키는 방식입니다. 단백질 기반으로 한 백신은 대량 생산을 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는데 유전자 재조합 기술을 이용해 대량 생산에 성공한 케이스죠. 원래 사용하던 방식의 백신의 방법으로 안정성 등에서 가장 기대를 하고 있는 백신 중에 하나입니다. 국내에 언제 허가될지는 모르겠으나요. 혹시 빨리 허가가 된다면 안정성이 걱정되시는 분들에게 또 다른 선택지가 될 수 있겠습니다. 백신에 대한 부작용의 우려, 백신을 맞더라도 감염되는 이 돌파 감염의 사례들, 여러 가지 백신에 대한 불신과 우려도 크지만요. 치명률을 떨어뜨려 주는 것만으로도 어쩌면 현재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해 봤습니다. 힘든 시기 조금 더 같이 힘을 내봅시다. 지금까지 리틀약사였습니다. 구독을 원하신다면 이쪽, 더 많은 영상들을 보고 싶다면 이쪽.